영주권 신청 후 허가되었는지 많이 궁금하시죠? 또 문자 기다리지 마시고 오늘은 본인 스스로 직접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민간외교TV의 김선녀입니다. 영주권 신청했는데 언제 허가됩니까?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영주권 허가 기간은 출입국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보통 짧게는 4개월에서 6개월, 길게는 1년에서 1년 반 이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따라서 그 신청 기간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안산, 서울, 인천 같은 경우는 거의 1년 남짓이 소요되기도 하고요. 수원 같은 경우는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양주, 고양 여기 지역도 4개월 정도, 창원, 부산, 청주, 천안 등 지역은 6개월 전후 소요되고 있습니다. 평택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금 늦어진 것 같습니다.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서류에 따라서 그 기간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는 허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여행사에 전화를 해도 모른다고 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는 영주권은 신청까지는 대행사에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안 서류 또는 허가 나왔을 때는 항상 신청인 본인이 휴대폰에 문자 메시지 또는 전화가 가기 때문에 대행사에서도 그 결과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그 영주권 허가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 오늘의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이게 문자 메시지가 허가된 후에 좀 늦게 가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먼저 허가되었는지를 확인하면 마음적으로 좀 여유가 있습니다. 자, 휴대폰 준비해 주시고 아래에 또 영상을 따라서 하나하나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열고 네이버 검색합니다. 그럼 네이버에서 하이코리아 검색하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사이트를 열면 이렇게 민원 신청 방문 예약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주권 허가되었는지 이것은 영주권 체류자에 변경되면은 체류 만료일이 바뀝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 체류 만료일 조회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클릭합니다. 여기에 여권번호 입력하는 것이 있습니다. 페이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여기에다가 입력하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여권번호 알고 여기 생년월일 알고 여기 국가를 알면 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입력하면 된다. 이 뜻이기 때문에 지금 입력을 하겠습니다. 여권번호 먼저 입력을 합니다. 개인정보 때문에 제가 이것은 다 가리우겠습니다. 여권번호 입력합니다. 틀리게 입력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다시 누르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개인정보 때문에 다 가리우겠습니다. 조선족은 한국계 중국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생년월일 입력합니다.
여기 7235 요 뒤에 숫자까지 적으셔야 검색 가능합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여기에 여권 번호 나오고 그 다음 국적 표기되고 생년월일 표기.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체류 자격이 바뀝니다. 원래는 F4에 있었던 분들이 허가되었으면 이렇게 F4로 변경됩니다. 체류가 만료일은 뭐 제한 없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보통 9999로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영주권 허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처음에 했을 때에 만약에 검색이 안 되면 다시 한번 검색을 하세요. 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검색을 해도 휴대폰은 망가지지 않고 사이트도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권 번호 그리고 한국계 중국인 생년월일 이렇게 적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대로 따라 하시니 참 쉽죠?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